안녕하세요. 어머나쿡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선택한 재료는 보약 같은 식재료 돌미나리예요. 먼저 돌미나리는 봉지에서 꺼내서 커다란 볼에 식초 한두 스푼 넣고 10분, 15분 담가둔 후에 씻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사온 돌미나리는 한 봉지 1,500원이라서 사왔는데 냉면 그릇 큰 걸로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마지막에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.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미나리가 식초물에 담궈져 있었잖아요. 미나리 하면 거머리 생각나시죠? 지저분한 부분들, 또 거머리, 그리고 생으로 먹는 샐러드잖아요. 그래서 번거롭지만 이렇게 식초물에 담갔다가 여러 번 헹궈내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져요.
Yeah!
미나리 보관법이에요. 물기 뺀 미나리는 적당한 통에다가 이렇게 키친타올을 깔고 미나리를 넣은 다음에 뚜껑 덮어서 보관해 주시면 며칠 동안은 무르지 않고 싱싱한 돌미나리를 계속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.